안녕하세요. 안심하고 사용하는 좋은 품질 좋은 가격의 이피랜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 모노복합기 K3250NR, K3250NR, K3300NR의 드럼 유닛 및 드럼 현상기 교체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드럼과 현상기가 조합이 되어 있는 그런 상태의 드럼 현상기 유닛의 교체 방법입니다. 자, 우선은 K3300 본체의 우측 커버를 여십시오. 우측 커버를 열어줍니다. 자, 우측 커버를 열었죠? 그 다음 전면 커버를 열어줍니다. 전면 커버를 열어주고요. 전면 커버에 첫 번째 시커멓게 보이는 이게 패턴호통입니다. 패턴호통을 빼주고요. 패턴호통을 빼줍니다. 이렇게 패턴호통을 빼주면 그 안에 보이는 이 뭉치가 드럼 현상기입니다. 드럼과 현상기가 붙어 있어서 드럼 현상기라고 불러드리고요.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우측을 보면 이렇게 드럼 색깔이 보이죠? 이렇게 드럼이 보입니다. 이 드럼과 현상기를 제거하면 되는데, 우선은 나사 두 개, 큰 나사가 두 개가 있습니다. 나사 두 개를 제거하여 줍니다. 이렇게 나사 두 개를 제거하여 주고요. 그 다음 왼쪽에 커넥터를 빼내 줍니다. 자, 왼쪽에 커넥터를 손으로 잡아서 이렇게 빼내 주고요. 그 다음 손잡이를 이용해서 잡아서 당겨주면 드럼이 쭉 빠져나갑니다. 이렇게 드럼이 빠져나오죠. 이렇게 다 쓴 드럼과 현상기를 이렇게 빼서 보관하고요. 그리고 저희에게 받은 드럼과 현상기가 일체형을 집어넣으면 됩니다. 자, 그럼 보면 저희 이피랜드에서 나온 현상기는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자, 포장을 개봉했을 때 이런 형태의 일체형의 똑같은 형태의 드럼 현상기가 있고요. 저희에게 받으시자마자 포장을 뜯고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여기서 주황색에 빨간색에 이런 마개 같은 게 하나가 있습니다. 이 마개는 운송 중에 토너가 새지 말라고, 대배가루가 새지 말라고 막아놓은, 저희 쪽에서 막아놓은 거고요. 자, 끼우기 전에 본 주황색 마개를 손으로 잡아서 떼어줍니다. 이렇게 마개를 떼어주고요. 자, 이렇게 빼어주고요. 저희 마개는 주황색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이렇게 돼 있는 마개는 무조건 떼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그대로 꽂아주면 됩니다. 잡고 두 손으로 조심히 잡아서 그대로 잡고 구멍에 끼워줍니다. 쭉 집어넣죠. 끼워주고요. 그리고 커넥터를 끼우고요. 역순으로 똑같이 하면 됩니다. 커넥터를 끼워주고요. 나사 두 개를 같은 자리에 끼워줍니다. 끼워주고요. 그 다음 패토너 통을 역순으로 똑같이 끼워주고요. 그리고 나서 오른쪽 카바를 닫아줍니다. 그리고 전면 카바를 닫아주고요. 이렇게 해서 드럼 현상기를 교환하는 방법을 보여드렸습니다. 저희 이피랜드에서는 항상 복사기에 모든 제품, 부품을 보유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문의하시거나 저희 인터넷 사이트에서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